네, 안녕하세요. 은채아빠입니다. 저는 지금 팔자에도 없는 뭐 제규어, 이게 모델이 뭔지도 모르겠고, 네, 제규어를 타고 네, 택배 배달을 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. 우선 이 차는 제 차는 아니고, 결론부터 택배를 싣기에는 작다. paddle shift로 스포츠 모드로 한번 간단하게 몰아봤는데, 근데 뭐 원래 이런 거 원래 평소에 못하던 놈들이 꼭 이런 말 하는데요. 이거 소리 어떻게 끄냐 이거 어떻게 꺼 이거 에이씨. 자, 아무튼 안 맞아. <laughs> 안 맞아. 안 맞는 것 같아요. 좋네요. 뭐 스포츠카니까 뭐 좋겠죠? 잘 나가라고 만들었으니까. 갑자기 네, 이거 탈 기회가 생겼어요. 그래서 나 택배 싣고 이거 한번 몰고 갔다 오겠다고 택배를 잔뜩 실어가지고 네, 한번 타보고 있습니다. 한번 당겨 볼까요? 오, 와. 근데 그렇게 막 네, 청룡열차 같은 기분은 아닌 것 같아요. 아, 노래 어떻게 끄냐 이거. 아씨, 뭐 만질 줄 알아야지 이거. 네, 제가 만질 줄을 몰라가지고요. 네, 지금 네, 가고 있습니다. 참, 이런 차 타고 룰루랄라 댕기면 좋겠죠. 네, 얼마나 좋겠습니까? 제 팔자에는 이런 일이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좋네요. 아, 근데 노래 어떻게 끄지 이거? 소리. 나 이거 못 만지겠어. <laughs> 우선 한번 싹 당겨보고,
오늘 하루 SNS에서는 어떤 일들이 화제였을까요?
코너링 드리프트는 안되고, 아, 이거 잡아주는구나.
이슈가 된 SNS 소식과 댓글을 전해드립니다. SNS Up and Down.
죽이네 이거. 아무튼 기분 내기에는 좋습니다. 근데 일하러 가야 된다라는 거.
첫 번째 소식입니다. 배우 송강호가 아들 송준평의 SNS 논란에 대해 사과했습니다.
뭐 한번 타봤네요.
송강호는 앞서 불거진 아들의 SNS 글에 대해 잘못된 정보를 듣고 짧은 생각에 경솔하게 글을 올린 것이라고 해명했는데요.
스포츠카, 뭐 슈퍼카까지인가? 아무튼 뭐 난 그래도 내 차가 좋다.
이어 아들이 진심으로 사과했지만 엑소 팬들과 영화 아시아의 팬들에게 사과드린다고.
아우, 딱딱해. 말을 이렇게 해도 <laughs> 좋네요. 안녕히 계세요.